안녕하세요, 라윤입니다. 어, 오늘 하루도 어, 수고 많으셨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 제가 오늘 조금 뭐 아이들이랑 일 끝나고 아이들이랑 뭐 집에서 놀다가 밥 먹고 너무 피곤해서 잠깐 잠이 들었는데 어, 저녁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영상 뭘 찍을까 막 하다가 고민하다가 잠이 들어갖고 영상을 못 찍어서 지금 잠깐 장 보러 <laughs> 이제 잠깐 저희 집 앞에 마트에 나왔다가 어, 차 안에서 어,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도 하실 텐데 제가 차에서밖에 찍을 수 없는 이유가 <laughs> 아이가 세 명이다 보니까 제가 집에서 아이들 잘 때 만약에 영상을 틀어놓으면은 제 목소리를 크게 내질 못해요. 그러니까 애들이 깰 수도 있고, 그리고 아이들이 있을 때 또 영상을 찍게 되면은 아빠, 아빠, 뭐해, 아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laughs> 외부에서 촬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집에서 편안하게 어, 하고 싶은데 제가 목소리도 작아지고 어, 제대로 제 그 뭐랄까 표현하고자 하는 게 전달이 제대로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우선은 밖에서 이렇게 차에서 <laughs> 영상을 찍는다는 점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어, 뭐 말 그대로 날이 되게 추웠습니다. 날이 되게 추워서 비도 많이 오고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불고 해갖고 지금 날씨가 좀 많이 춥습니다. 환절기 같아요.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고 감기보다 더 무서운 어, 바이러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냥 단순한 얘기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 어떤 얘기냐면 제가 이 나라 와서 어, 여태까지, 여태까지 이런 과정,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이천십사 년도 사월 십구일 날 한국에서 뉴질랜드행 비행기 티켓을 끊고 어, 사월 이십일 날 이 나라에 왔습니다. 어, 온 지 한 칠 년 정도 됐죠? 칠 년 정도 됐는데 어, 이 나라 와갖고 사실은 저는 되게 어, 바보 같았습니다. 저도 아직까지 생각해 바보 같았고, 그 이유는 뭐냐면은 저는 이 나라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었습니다. 어, 저는 사람을 너무 좋아했고 사람을 믿었고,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나라에 와서 어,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이 나라에 왔다가 어, 그게 뜻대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다가 비자가 제대로, 음, 연장을 제가 최대 구 개월까지 관광 비자로 있다가 결국에는 제가 비자를 찾게 되면서 워크비자 이렇게 하면서 제 이제 이 나라의 어떻게 보면 스토리가 시작이 된 거예요. 어, 이천십오 년이었죠. 이천십사 년도에 그렇게 구 개월 동안 있다가 이천십사 년도 말에 와이프랑 첫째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미 저는 한국에서 다 정리하고 한국에서는 아, 나 이제 비즈니스 할 거다 이렇게 해서 왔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현실은 그렇지 않고 그냥 현타가 온 거죠. 그래서 시간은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저는 결국 제 비자를 찾게 되면서 지방으로 내려갔습니다. 제가 오클랜드에 처음에 있다가 지방에 내려서 지방에서 이제, 이제 식당에서 매니저로 이제 레스토랑에서 이제 받게 됐죠, 비자를. 근데 비자를 받게 되면은 뭐 좋아요. 그냥 일은 일이고 서로가 서로 하는 거 그런 거 다 이해하는데 업무의 강도가 처음과 다르게 점점점 심해지게 되고 거기서 이렇게 트러블이 발생이 되면서 어, 말 그대로 저는 예를, 예를 들어서 저는 그때 당시에 어, 저 내일 그 쉬지를 못해서 제가 내일 쉬, 쉬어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쉬어. 이렇게 해서 내일 쉬었는데 말 그대로 그게 그 말이 저는 쉬었다고 얘기한 건데 그분 장난으로 들었는지 왜 안 나와 이런 식으로 돼버려갖고 아니 쉬라고 쉰다고 얘기를 했고 제 의사, 제가 의사 전달을 확실히 했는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일이 꼬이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래서 가서 일한 지 한 사, 사, 오 개월 만에 이제 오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오 개월 정도 돼갖고 제가 이제 다른 샵으로 가갖고 이제 일을 하게 됐죠. 그래서 다른 샵 가서 일을 하다가 아 진짜 좋았죠. 일 잘하고 뭐 편하고 좋았는데 갑자기 또 거기서 일이 생깁니다. 그 일이 생긴 게 뭐냐면은 어 제가 이 나라 뉴질랜드에 하, 온 한국 사람인데 어떻게 보면 사기꾼이 사기꾼이라고 말 안 하잖아요. 사기꾼이라고 말 안 하는데 제가 사기꾼한테 어떻게 보면 물렸죠. 진짜 사기꾼한테 징역을 살고 온, 한국에서 징역을 살고 온 사기꾼한테 물렸는데 제가 사기를 당할 거라고는 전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근데 사기를 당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후로 사람을 잘 안 믿기 시작하고 사람에 대한 거리감이 들기 시작했고 그리고 대인기피증이란 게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친구들한테도 연락을 자주 하다가 어느 순간에 친구들이랑 연락이 자, 자주 못하게 되고 친구들이 봤을 때는 어, 원래 그랬던 애가 연락을 안 하니까 아, 쟤 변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그게 아니라 제 스스로 대인기피증이란 게 되게 크게 생겼어요. 누구한테도 말하지 못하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그 사기꾼을 만나면서 다니고 있던 직장, 뭐 집, 차 뭐 이렇게 하고 결국에는 다 정리를 하게 돼요. 다 정리를 하다가 제가 이 나라 같이 처음에 왔을 때 제 처남이랑 같이 왔습니다. 그래서 처남은 원래 한국에서 요리를 했었고, 그래서 저랑 처남이랑 처음에 갔던 샵에서 같이 일을 하다가 제가 일을 그만두고 딴 데로 가면서 제 처남도 거기 있다가 이제 웰링턴으로 내려가게 돼요. 그래서 웰링턴에서 일을 하다가 제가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처남이 그러면 제가 사장, 그 자기 일하는 사장을 소개시켜 줄 테니까 와서 한번 일 해보시겠냐고 해서 제가 웰링턴으로 내려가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일을 하는데 마음은 편치 않죠. 이미 비자가 완벽하지가 않기 때문에 비자 때문에 되게 좀 고민을 하다가 그 샵에서 비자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를 한 두 달 정도 알게 돼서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결국에는 오클랜드 꼭대기죠. 워크워스 위인 웰스포드라는 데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비자를 받고 일을 하는데 저는 정말 일을, 일만 하고 싶거든요. 일만 하고 싶은데 문제는 일을 하면은 꼭 문제가 생겨요. 뭐, 뭐 트러블 이런 거는 그렇다 치는데 제가 웰-, 웰스포드 간 그곳에서는 임금이 제대로 지불이 안 됐어요. 임금이 제대로 지불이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생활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때는 와이프랑 애는 어쨌든 한국으로 이미 보낸 상황이고 저 혼자 이 나라에서 자리를 잡았다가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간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은. 그렇게 지내다가 거기서도 결국에는 한 삼 개월 일하다가 아 이거는 말 그대로 더 이상 답이 안 나오고 그래서 결국엔 또 이제 남쪽이라고 해야 되나? 남쪽, 남쪽 파파쿠라 거기서 같이 일했던 동생이 자기 집에서 한번 플랫 하면서 그쪽 주변을 한번 찾아보면 어떻겠냐 해서 알았다 해갖고 나와서 그쪽 주변 일대를 찾다가 어, 오클랜드 그쪽에서는 자리가 없다가 나중에 이제 오클랜드 그쪽에 이제 밀포드 쪽에 어, 자리가 나서 거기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을 하다가 그 밑에서 잠깐 일을 도와줬던 곳에서 어, 괜찮다, 여기, 어, 한번 같이 비즈니스 해볼 생각 없냐 해서 솔직히 비즈니스를 해보고 싶었는데 뭐 제대로 가, 돈은 없고 이미 갖춰진 것도 없는데 그냥 하고 싶은 게 되게 커갖고 말 그대로 위탁 경영이란 거를 해밀턴에 내려와서 합니다. 위탁 경영을 해밀턴을 하는데 한 잘했죠. 잘하고 있다가 거기서도 말도 안 되는 또 해프닝이 벌어지면서 결국에는 이제 저도 이천십구 년도 때 엄청 고민을 심각하게 하게 됩니다. 아, 내가 이 나라에 계속 있어야 되나? 아, 나는 한국을 가야 되겠다. 이미 한국에서 모든 걸 다 하고 간다, 이제 가려고 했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다 보니까 영주권도 못 받고 그냥 말 그대로 돈은 돈대로 사서 고생한 거죠. 사서 고생하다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게 되는 건데 그렇게 있다가 지금 이제 같이 일하는 제 친구가 이 나라 처음 왔을 때부터 알게 된 이 나라 친구거든요. 한국에서 알던 친구가 아니에요. 근데 친-, 그 친구를 만나면서 그 친구가 뭐 너 어차피 그런 경력 있으니까 한번 지금 우리 하는 거 소방설비 한번 해봐. 자기가 한번 그 회사에 얘기해 줄게. 이렇게 해갖고 제가 지금 이 회사를 들어왔고 지금까지도 일을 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저의 대부분 생활은 이렇게 와서 지금 근 칠 년 동안 정말 힘들게 왔어요. 근데 저보다 힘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지금 뭐 댓글에 달아주시는 분들 이제 얘기를 보면은 그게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정말 리얼로 공감이 돼요. 제가 뉴질랜드 영주권, 영, 뉴질랜드 그 영주권 받기 프로젝트, 그 외, 외국인 노동자, 외국인 근로자 신분 변경 프로젝트 이, 일 탄에 지금 댓글이 많이 달리는데 그 댓글을 보시면은 정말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글로 남겨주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글을 보면서 제가 그분의 마음에 백 퍼센트 공감이 될 수 있었거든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아, 뭐 한국 사람들 나쁘다, 아, 한국 사람들 다 싫다 이렇게 말은 안 해요. 왜냐면은 몇몇 한국 분들은 안 좋은 분들 분명히 있어요. 정말 있어요. 근데 그분들로 통해서 한인 분들이 다 나쁜 사람으로 취급하기, 취급받는 거는 저는 원치 않거든요. 그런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정말 괜찮고 좋은 분들을 그분들 때문에 이 한인 사회를 물 흐리는 게 있어요. 뉴질랜드 이민 생각하시는 분들이시거나 뉴질랜드에 정착하시는 분들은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이 나라 현지 키위 애들도 정말 좋고 아실 거예요. 좋고 정말 사람 좋고 그런 사람들 많아요. 한국 분들 물론 좋은 분들 많아요. 근데 되게 뭐랄까 제 영상을 보고 어? 나 이 사람 아는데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한다고 해서 제가 어 안녕하세요 뭐 그렇게 뭐 제가 유튜브 이렇게 말은 안 하거든요. 저는 제 정보를 제가 체감한, 체험한 것들, 제 경험을 바탕으로 무조건 백 퍼센트로 있는 그대로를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저는 보여주기식은 싫어요. 그래서 제 영상에 구독자분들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 정말 아름답고 좋은 풍경 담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것보다 이 나라에서 어, 이십, 십 대, 이십 대 분들은 뭐 제가 무시하는 건 절대적으로 아니고요. 제가 그, 제가 그 나이 때 경험을 이 나라에서 안 해봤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삼십 대 때 이 나라에 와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제가 정말 많이 느껴요. 특히 사십 대, 오십 대, 그러니까 사십 대 분들이 이 나라에 이민 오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사십 대 오신 분들이 하나같이 말씀하시는 게 옛날 사십 대 분들이시면은 어느 정도 위치와 지위가 한국에서 있으신 분들이에요. 다 어느 정도 돈을 갖고 계신 분들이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이 나라에 오시면 처음에 진짜 적응이 안 되세요. 내가 원하는 것도 안 되고 나는 한국에서 이렇게 해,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 나라에 와서 적응하기가 정말 힘드실 거 가-, 제가 많이 봤어요. 근데 저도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어서 아, 형님 참으세요. 형님이 지금 한국법을 못 고치시면은 여기는 외국이고 한국 아닙니다. 형님이 계속 빨리 적응을 하셔야지 그 한국에 있는 기억을 모두 떨쳐내야지 이 나라에서 적응하기 쉽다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정말로 이 나라에 계신 분들, 삼십 대, 제가 삼십 대니까 삼십 대 분들은 어, 지금 이 COVID 이 락다운 막 이렇게 경험을 하시면서 많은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저는 다행히도 다행히도 제가 레벨 쓰리에 일할 수 있는 에센셜 워커이기 때문에 저는 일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지 못하는 분들이 지금 되게 많아요. 뉴질랜드 지금 레벨 쓰리 뭐 스텝 원, 투, 쓰리 해갖고 그렇게 말은 하지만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정말 하루가 다르게 힘들어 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이 너무 안타까워요. 조금 이제 규제를 완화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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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미 뉴질랜드에 있는 현지인들부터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점점 지쳐가고 있다는 걸 느껴요. 왜냐, 한국에서도 처음에 COVID 터졌을 때 어, 방역한다고 막 잘 되다가 한순간에 막 천 명, 이천 명 막 늘어나는 것처럼 이게 지치거든요, 사람이. 단순한 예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정말 열심히 일을 합니다. 저를 예를 들겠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정말 일을 열심히 하고 토요일날 일요일날 유일하게 이틀을 쉽니다. 예를 들어서 이틀을 쉬는데 이틀을 쉬면은 어, 가까운 데 여행도 갈 수 있고 가까운 곳에 뭐 쇼핑몰에 가서 구경도 좀 하고 어, 새로운 게 뭐가 나왔는지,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시장을 보는 거죠. 시장 마켓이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고, 그리고 일요일마다 이날에는 이제 선데이 마켓이라 그래서 이 지역 사람들이 나와서 자기들이 이제 파는 이런 데가 있어요. 그 선데이 마켓도 가서 아, 여기서는 오늘 이런 것도 파네, 아, 사람들이 여기 이런 거를 보는 어떻게 보면 소소한 삶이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게 전혀 없는 거예요. 말 그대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일하고 토요일날 그냥 집 근처 산책, 일요일날 집에서 아이들이랑 노는 거, 밖에 외출을 하더라도 혹시나 행여나 바이러스가 걸릴까봐 그걸 쉽게 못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나라, 제가 타카푸나 근처에 사는데 타카푸나 비치에 나갔더니 타카푸나 비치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나라 지금 키위들이 거기서 이제 주말에 날씨가 되게 좋았거든요. 정말 헬 파티였어요. 헬 파티. 그냥 말 그대로 다 깔아놓고 뭐 말 그대로 뭐 거리 이 미터 이런 거 뭐 nothing이죠. 그리고 뭐 마스크 nothing이 없어요. 그냥 그러고 자기들이 놀고 뭐 쓰레기는 당연히 넘쳐나죠. 그래서 지금 뭐 페이스북 같은 데 보면은 쓰레기를 뭐 말 그대로 쓰레기통 옆에 산더럼 쌓아놨냐는 등 현지 사람들이 불평 불만이 되게 많아요. 그런 것처럼 뉴질랜드에 만약에 오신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되길 바라는 이유가, 정말 좋은 분들 많고요. 정말 힘, 정말 안 좋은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 사람 나쁘다, 이 사람 좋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 저도 저 사람이 나쁜지 이 사람이 나쁜지 저도 몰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떤, 어떻게든 인생을 살아가면서 선택은 본인 스스로가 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이 길을 가도 내가 선택하는 거, 내가 이 사람을 만난 건 내 선택이고, 선택이라는 거예요. 초이스. 그러니까 어떤 선택을 하신, 하시던지 간에 음, 현명하고 지혜롭게, 저희 장모님이 항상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현명하고 지혜롭, 지혜롭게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저 지금 기-, 구독자가 제가 처음에 했던 것보다 많이 오르고 있어요. 지금 한 보니까 한 이십 명 이상 이제 올랐어요. 되게 감사해요. 제 영상을 봐주시고 구독을 통해서 아, 이 영상이 그나마 그분들한테 도움이 됐거나, 아, 그분들이 공감이 됐거나, 그리고 이 저의 영상을 통해서 정보를 얻거나, 전 이런 걸 바래요. 솔직히 돈 좋아요. 근데 돈, 제가 그전에 말했 돈은 일종의 도구일 뿐이에요. 많이 쓰면은 그냥 뭐 풍요로울 수도 있겠지만 돈 없으면 없는 대로 살 수 있어요. 저 그렇게 살고 있고요. 저 집에 막 돈 많아서 제 통장 잔고 지금 보여드리면 제 통장 잔고 얼마 안 돼요. 전 백 불도 이하도, 진짜 제가 돈 모아놓은 거 아무 백 불 이하예요. 근데 저는 당당할 수 있는 거는 저는 제 스스로가 떳떳하고 저는 저 스스로 정말 노력하고 있고 그 노동의 대가로 임금을 받은 걸 가지고 아이들을 제가 케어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제 스스로 만족하면서 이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부귀영화를 누려갖고 뉴질랜드 와갖고 영주권을 받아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건 꿈 같은 얘기예요. 영주권 되게 힘든 거 맞아요. 아직 저도 안 받았고 지금 영주권 발표 나갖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영주권을 받게 되면은 과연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뉴질랜드 현재 영주권 안 받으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내가 영주권을 받고 나서 과연 뭐가 달라질까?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번 곰곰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곰곰이. 저는 영주권을 받더라도 지금 하는 일에 두세 배를 더 할 거거든요, 사실은. 왜냐? 저는 돈을 버는 목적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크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투자되는 금액들이 많고 그거를 전 서포트 해야 되니까. 와이프가 일해주면은 제가 뭐 와이프는 와이프 나름대로 돈을 본인이 관리하고 저는 제 가족을 먹여 살리는 거에 모두 몰빵을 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점점 사람이 힘들, 그러니까 너무 힘들게 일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내가 정점에서 목, 목표라 그러나요? 목표, destination. 그러니까 목적지에 다다르는 순간부터는 그 목적지가 딱 다다르는 순간 그게 긴장이 풀려버리고 더 이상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전에 말씀드린 게 있어요. 팔만 육천사백. 팔만 육천사백은 하루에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쓰고, 쓸 수 있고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가지고 있는 본인의 시간이에요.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팔만 육천사십, 팔만 육천사백. 그 시간을 얼마만큼 내가 활용을 잘 하느냐에 따라서 말 그대로 저는 제 인생이 달라질 거라고 전 생각이 들거든요. 이 나라에 와서 저는 진짜 많은 걸 느꼈어요. 부모님, 배우가 있어서 저도 뭐 한국에서는 뭐 잘 살았던 축에 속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드리고자 하는 얘기는 부모님한테 서포트 받는 거 힘들 때 전 서포트 받을 때 있어요. 왜냐, 제가 지금 서, 제가 이가 안 되면은 저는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생활비 좀 부탁드립니다. 저 나이 서른일곱 살에 자식 있는 부, 있는데 저도 그래요. 왜냐, 제가 지금 제 한계가 이거밖에 안 되니까. 정말 정말 힘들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누구한테 말 못하는 그런 사연이지만 모든 걸 다 오픈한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니에요. 저는 진정성이 있다면은 모든 사람은 알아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안 알아주실 분들은 분명히 있으세요. 그건 그분들의 선택인 거고, 알아봐 주시는 분들은 그분들의 선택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영주권을 나중에 받게 되시면은 꼭 지금보다 더 나아진, 나아질 삶을 위해서 더 뛰어나가시고 차후 노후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만의 그런 라이프를 꿈꾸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뉴질랜드 좋은 나라 맞아요. 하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좋을 수 있지만 전 어, 어떤 사람한테는 싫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뉴질랜드 사실 저한테는 안 맞아요. 뭐 일이 안 맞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뉴질랜드에서는 제가 지금 영주권자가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제약이 되게 많아요. 제약이 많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현저하게 이만큼의, 이만큼을 해, 해야 할 수 있는 거를 요만큼밖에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되게 답답한 거예요. 저는 제 꿈이 있다면은, 제 작은 바람이고 소망, 소망이 있다면은, 유튜브를 하면 유튜브 수익이 날 거 아니에요. 유튜브 수익이 나면은 저는 진짜 이 나라에 정착하시는 분들, 뭐 재산 뭐 이런 거 다 떠나서요. 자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고, 그분들한테 저는 이 나라에서 어떻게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컨설턴트라 그러죠. 그러니까 에이전시가 그런 거 하는데 컨설턴트, 근데 컨설턴트 뭐 돈 받고 하잖아요. 근데 돈 받고 아니라 저는 그분들이 뭐, 뭐 공짜, 공짜? 뭐 무료로 하면은 뭐 기분 상하실 수도 있으니까 뭐 제가 대, 뭐 커피 한 잔 제가 대접하면서 커피숍에서 뭐 말 그대로 카페에서 얘기하면서 그냥 모든 것들을 그냥 얘기를 해서 그분의 말 그대로 그분이 살아오는 과정, 그걸 통해서 이 나라에 어떻게 적응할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된다면은 저뿐만 아니라 다른 누군가가 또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항상 범위 내에서, 제가 그렇다고 뭐 큰 인물은 아닙니다. 저도 그 항상 말씀드려요. 저는 진짜 보통한, 보통 평범한 사람입니다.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걸로 통해서 정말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고 싶고, 그 유튜브 수익이 나온 걸 가지고 그 토대로 뭐 한국에서 이 나라를 들어오고 싶어 하는데 말 그대로 이런 이런 상황이 뭐 어떻게 어떻게 된다. 그러면은 한국에서는 실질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서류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 그대로 메일로 주고받아 갖고 메일로 이렇게 하-, 말씀드리면 되고, 이 나라에 오셔가지고 만약에 하시게 되면은 저는 돈 일절 단 일 원도 안 받고 그냥 말 그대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아 이건 이렇게 하면 되고, 제가 이렇게 저는 항상 plan A, B, C를 가지고 A, B, C 이렇게 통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저는 아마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 돈도 다 유튜브 수익으로 하고 싶고요. 돈 많이 벌고 싶어요. 저도 사람이니까. 근데 돈 많이 버는 것보다 같이 살아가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되게 이기적이고 저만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나이를 들고 왜 어른들이 서로 이렇게 이해해주고 서로 이렇게 나누고 이걸 저는 이해를 못했었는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제가 그걸 느껴요. 아, 왜 그랬는지. 여러분도 주변에 힘드신 분들 많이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 통해서 저가 같이 일하는 제 같은 회사 직원도 아니고 어, 다른 회사 직원인데 지금 같은 현장에서 일을 해요. 우리 이름을 거론할 수 없으니까 미스터 신이라고 할게요. 미스터 신씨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청소기 고장나서 집에 청소를 못했는데 청소기 남는 거 있어서 무료로 제공해 주셔서 덕분에 잘 오늘 청소 잘했습니다. 어, 서로 나누는 그런 삶, 꿈꾸는 그런 저는 꼭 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두서없이 막 여기 갔다 저리 갔다 한 것 같지만 그래도 마지막 포인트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행복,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활기찬 생활을 하시기를 꿈꾸면서 어, 이상 라이온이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항상 말씀드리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저랑 힘든 이 생활 속에서 함께 나아가 보실까요? 함께 해주실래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